어디? 대전에 있는. 아니, 근데 무슨 로펌 어디요?
유세차 갑진 삼월 계묘사.
관제를 마친 분은 원위치에 정렬하십시오. 진서를 점검하시오. 구입해 봉환을 하겠습니다. 찬인은 초헌관을 감실 앞으로 인도하시오. 십사, 팔인은 제단 위로 올라 초헌관의 좌우에 일렬 정대로 서시오. 일동은 부복하시오. 는 재배하시오. 신인을 봉환하시오. 신인을 받던 집사는 무릎을 꿇어 받으시오. 신인을 받던 집사는 해당 상석 위치에 서서 기다리십시오. 헌관은 지풀하시오. 참사자 일동은 평신하시오. 초헌관 및 제집사는 복위하시오. 다음은 강신례를 행하겠습니다. 찬인은 소헌관을 신의 윗전으로 인도하시오. 헌관은 진홀하시오. 헌관은 무릎을 꿇으시오. 헌관은 세 번 향을 올리시오. 헌관은 부복하였다가 일어나 재배하시오. 헌관은 무릎을 꿇으시오. 집사는 신의 전에 올라 잔을 내려 헌관에게 드리시오. 사주는 신의 전에 올라 술을 따르시오. 헌관은 잔을 모상에 따르시오. 헌관은 잔을 집사에게 건너주고 부복하시오. 집사는 잔을 현 위치에 놓으시오. 헌관은 일어나 재배하시오. 헌관은 헌관 및 제집사는 제단 아래로 복위하시오.
참신례를 행하겠습니다. 헌관 이하 모든 참사자는 집내의 구령에 맞추어 재배하겠습니다. 배, 흥! 제 집사는 신위전에 올라 잔을 차례대로 준수로 내리시오. 제 집사는 현 해당 위치에 물러나 대기하시오. 초헌례를 행하겠습니다. 찬이는 초헌관을 신위전으로 인도하시오. 헌관은 진울하시오. 헌관은 무릎을 꿇으시오. 제 집사는 해당 위치로 나아가시오. 시조이신 호장부군 신위전에 헌작하시오. 이어서 시조비이신 부인 신위에 헌작하시오. 이어서 이세조고이신 호장부군 신위전에 헌작하시오. 이어서 이세조비이신 부인 신위에 헌작하시오. 이어서 삼세조고이신 호장중륜 부군 신위전에 이어서 삼세조비이신 보성조씨 신위전에 헌작하시오. 이어서 사세조고이신 호장부군 신위전에 헌작하시오. 이어서 사세조비이신 복주원씨 신위전에 헌작하시오. 이어서 오세조고이신 동익대부 밀직사 상호군 중현대부 비순위 대호군 부군 신위전에 헌작하시오. 이어서 오세조비이신 복주권씨 신위전에 헌작하시오. 이어서 육세조고이신 중현대부 비 순위 대호군 밀직사 부군 신위전에 헌작하시오. 이어서 육세조비이신 삼척김씨 신위전에 헌작하시오. 이어서 육세조비이신 안동권씨 신위전에 헌작하시오. 이어서 칠세조고이신 행 동선대부 비순위 정유, 정유호군 중 통정대부 이주참의 부군 신위전에 헌작하시오. 이어서 칠세조비이신 영정군 부인 중 숙부인 정씨 신위전에 헌작하시오. 이어서 팔세조고이신 행 좌우의 보승장낭장 증 가선대부 호주참판 부군 신위전에 헌작하시오. 이어서 팔세조비이신 조풍군 부인 정부인 파평윤씨 신위전에 헌작하시오.
제집사는 복위하시오. 축관은 신의전에 오르시오. 모두 부복하시오. 축관은 헌관의 좌측에 꿇어앉아 축문을 읽으시오.
세차 갑진 삼월 계묘사 고려호장부군 시조비. 네, 순서대로 마시죠.
제집사는 해당 위치에 물러나 대기하시오. 아헌례를 행하겠습니다. 찬이는 아헌관을 신위전으로 인도하시오. 헌관은 진울하시오. 헌관은 무릎을 꿇으시오. 제집사는 해당 위치로 나아가시오. 시조이신 호장부군 신의전에 헌작하시오. 시조비이신 신의전에 헌작하시오. 재배하시오. 헌관은 지풀하시오. 헌관은 복위하시오. 제집사는 신의전에 나아가 잔을 차례대로 준수로 내리시오. 제집사는 해당 위치에서 물러나 대기하시오. 종헌례를 행하겠습니다. 찬이는 종헌관을 신의전으로 인도하시오. 헌관은 진울하시오. 제집사는 해당 위치로 나아가시오. 시조이신 호장 부군 신의전에 헌작하시오. 제집사는 숟가락을 매 꽂고 젓가락을 올리시오. 제집사는 위치로 복귀하시오. 헌관은 일어나 재배하시오. 헌관은 진울하시오. 헌관은 부복하시오. 축관은 신의전에 올라 첨작의 예를 행하시오.
축관은 복위하시고 제집사는 신의 후편으로 나아가 소경진다의 순서를 위해 정렬하시오. 제집사는 순서대로 국을 내리고 차를 올리시오. 제집사는 복위하시오. 헌관은 평신하시오. 헌관은 지풀하시오. 참사자 일동은 모두 신위를 향하여 몸을 굽히시오. 모두 평신하시오. 사신례를 행하겠습니다. 헌관은 진울하시오. 헌관은 부복하시오. 제집사는 하시 합반 이장 소티 순서를 위해 신의 우편으로 정렬하시오. 제집사는 순서대로 시절을 내리고 매를 덮고 잔을 조금 물리시오. 제집사, 집사는 복위하시오. 헌관은 지풀하시오. 헌관은 평신하시오. 축관은 신위전에 올라 성례함을 고하시오. 헌관 및 축관은 복위하시오. 헌관 이하 모든 참례자는 집례의 구령에 맞추어 재배하겠습니다. 배, 후, 배, 후. 다음은 음복례를 행하겠습니다. 삼헌관을 신위전으로 인도하시오. 삼헌관은 진울하시고 무릎을 꿇으시오. 집사는 올라와 잔을 내려 삼헌관에 주시오. 삼헌관은 음복을 하고 잔을 집사에게 주시오. 집사는 후처해 주시오. 삼헌관은 지풀하시고 일어나 복위하십시오. 다음은 의패 봉화를 하겠습니다. 집사 팔 인은 제단에 올라 신의 뒤편에 서시오. 집사들은 신의를 받들어 감실을 기준으로 좌우 향하시오. 찬인은 초헌관을 감실 앞으로 인도하시오. 헌관은 진울하시고 무릎을 꿇으시오. 참사자 일동은 보복하시오. 신의를 받든 집사는 무릎을 꿇어 헌관에게 드리시오. 헌관은 개무를 하고 시주님 신의부터 이서 이상의 소목으로 차례로 감실에 시주님 신의를 중앙, 중앙에 모시고 서쪽에 이세조님 신의를, 동쪽에 삼세조님, 삼세조님 신의를 모시고 다시 서쪽에 사세조님 신의를 모시고 동쪽에 오세조님 신의를 모시시오.
다시 육세조님 신위를 서쪽에, 칠세조님 신위를 동쪽에 모시고 마지막으로 팔세조님 신위를 서쪽에 모시시오. 헌관은 지풀하시고 평신하시오. 참사자 일동은 평신하시오. 헌관 및 재집사는 복위하시오.
그 금쪽 같은 시간을 쪼개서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 세상 그 어떤 표현으로도 말할 수 없는 감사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오늘 참례를 하기 위해서 집에서 출발했을 때 어떤 말씀을 올려야 좋을까 곰곰이 생각했는데 딱 한 가지밖에 안 떠오르더라고요. 그 말은 종친 여러분 사랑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저희 종회가 오늘 이렇게 참례하신 분들 면면에 보면은 참례하지 않았던 새로운 분들 얼굴도 보이고 젊은 분들이 많이 참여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솔선수범해서 참석해 주신 우리 종친분들 존경하고 그리고 귀하게 여기는 그런 종회가 되도록 성심을 다해서 종회 회장으로서 역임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우리 종친분들께서도 아낌없는 성원으로 종회를 위해서 종회가 필요하다면 언제든 발벗고 나서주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하고 싶은 말은 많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참석해 주신 종친 여러분께 진심으로, 정말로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안 김씨는 일어나! 예안 김씨는 일어나! 예안 김씨는 일어나! 감사합니다.